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요즘에 구독과 좋아요를 너무 많이 눌러주셔서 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영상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오늘 코인 시장을 이렇게 보면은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아주 뚜렷하죠. 지금 비트코인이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왔을 때, 어, 사실 저는 좀 우려를 했었어요. 이렇게 하다가 좀 조정 장세로 들어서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 말이 무색할 만큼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지금, 어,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약 최고는 육 점 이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지금 한 오 점 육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제가 코인을 분석, 분석을 할 때 옛날 주식을 투자할 때도 항상 그랬어요. 일단 관련된 책을 한 열 권 정도를 읽었어요. 열 권 정도를 읽은 다음에 거기에 대한 어느 정도 개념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뉴스를, 뉴스 검색을 많이 했어요. 뉴스 검색에서 이제 쓸모없는 내용들은 쳐내고, 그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악을 한 다음에 거기에 나만의 상상력을 이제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주식이 오를 거다라고 판단을 하곤 했어요. 물론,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추천을 해드리지만 항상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코인을 추천해드렸을 때 그거를 구매하거나 또는 구매하지 않는 거는 여러분 본인들의 판단이다. 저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 그냥 제 의견을 참고만 할, 할 것이고, 저와 생각이 비슷한 사람들은 저처럼 구매를 하시겠죠. 하지만 어느 것도 보장은 할 수 없어요. 장담도 할 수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어, 판단해서 결정을 내리, 내려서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추천한 코인이 떨어진다고 하더, 하더라도 저를 원망할 필요도 없고, 너무, 너무 올라가지고 하더라도, 어, 결국에는 이제 본인이 판단해서 이게 잘 오른 거예요. 저는 그냥 참고사항 정도로만 어나운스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어, 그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아침에 제가 좀 볼만한 뉴스들을 몇 가지 좀 추려봤어요. 자, 잠시 같이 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큰 손은 안 팔고 개미는 컴백, 비트코인이 다시 뛰는 이유는, 어, 이분은 이렇게 비트코인이 뛰는 이유를 좀 분석을 했어요. 이십여일 만에 오십 퍼센트 상승, 연말 십 달러 간다, 낙관론 우세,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물론 있겠죠. 십 달러. 그, 이 얘기는 옛날부터 나오긴 했었죠.
자, 암호화폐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연일 상승하면서 올 연말에는 일 코인당 십만 달러, 하나 일억 육천, 일억 천육백, 육백만 원까지 오를 것이라는 낙관론 전망이 나오고 있다. 어, 채굴 단속, 과세 의무, 악재가 시장에 이미 반영이 됐다는 분석에 힘이 실리면서 암호화폐 시장을 이탈했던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관측이다. 그렇죠. 이때 악재가 나왔을 때 정말 난리가 났었죠. 대부분의 코인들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빠졌을 겁니다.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삼 개월 만에 최고치인 이조 달러를 넘어섰다. 지금, 어, 삼 개월 만입니다. 전체 일 년이 아니라. 어, 십이일 글로벌 자산, 가상자산 사이트 코인마켓 캡에 따르면 이날 비트코인은 일 코인 기준 사만 오천에서 사만 육천 달러 안팎에 거래되고 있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어, 지난 이십 일과 비교하면 이십 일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것이다. 어, 근데 오십 퍼센트나 급등을 했던가요? 지금 아직 더 급등을 해야죠. 자, 그리고 어, 비트코인 다시 랠리 십만 달러 간다. 낙관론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올 일월만 해도 삼만 달러를 밑돌았다. 일월 중순 사만 달러를 넘어섰다가 다시 주저앉았다. 이월부터 분위기가 역전되더니 삼월 가까이 랠리를 이어갔다. 최대 가당, 가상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상장 등에 힘입어 사월 십사일은 장중 육만 달러, 육만 오천 달러에 육박했다. 오월부터 칠월 중순까지는 내리막길을 걸었다. 중국 내 암호화폐 거래 채굴 단속, 비트코인 상장 지수 승인 연기, 미국 의회 비트코인 의무 과세 추진 등의 악재가 쏟아진 것이 가격을 끌어내렸다. 그리고 거기다가 머스크 테슬라 최고경영자의 변덕스러운 발언도 암호화폐 시장의 불안감을 키웠다. 다 맞는 얘기죠. 어, 최근 이십여일 만에 비트코인 시대, 시세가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다른 암호화폐 가격도 상승하고 있다. 알트코인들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어, 도지코인은 지난달 중순 십칠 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이십일 센트 안팎을 기록하고 있다. 최근 한 달 새에 세네 배 급등한 알트코인은, 아, 알트코인도 있다. 대부분의 코인들이 오르면서 암호화폐 시총도 불어나고 있다. 그래서 낙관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데 연내 십만 달러가 불가능하지 않다고 말했다. 어, 그래서 한 십만 달러까지는 갈 것 같다라고 전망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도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처럼 다시 살아나기 전에는 이런 말들을 못했었죠. 어, 지금 시장이 악재를 견딜 만큼 힘이 세져서 다시 급등하는 지속대, 지속세, 이른바 불장을 재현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그리고 미국 최대 영화 체인인 에이엠씨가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한다는 소식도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했다. 이거는 며칠 전에 나왔던 뉴스죠.
어, 그래서 아, 전체적으로 암호화폐를 바라보는 시자, 어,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다. 그 투자 심리가 공포 단계였다. 공, 이 지수는 영으로 갈수록 시장 심리가 극단적 공포에 가까워짐을 나타내며 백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뜻한다. 어, 그래서 지금, 지금은 탐욕 수준이라는 말이고요. 어, 그래서 근데 반면에 암호화폐 가격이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도 있어요. 팔월 이후 비트코인이 다시 이만 달러까지 하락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명한, 어, 저자, 부자 아빠 가난 아빠로 유명한 경제학자 로버트 기요사키도 역사상 최대 금융시장 붕괴가 올 것이라며 비트코인이 이만 사천 달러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 저가 매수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자, 여기 뉴스만 보더라도 또 전문가들도 의견이 많이 다르죠. 근데 제 의견은, 어, 비트코인은 이제 시대의 흐름이고 더 상승할 거라는 거에 저는, 어, 무게를 더 실어주고 싶네요. 어, 그리고 어, 비트코인 주말 앞두고 거래량이 꺾였다, 불안심리 반영, 이런 또 기사가 있어요. 연일 회복세를 보였던 비트코인 거래량이 주말을 앞두고 감소세로 돌아서면서 투자자들의 불안이 높아지고 미국발 과세 등의 악재로 작용하며 투자 심리가 위축됐다는 분석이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거래량은 런던 하드포크 이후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였다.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매수에, 매수에 나서며 거래량과 시세 모두 가파르게 올랐던 것이다. 어, 이 때문에 어, 시장에서도 지난달 초 비트코인 수준까지 빠른 시일 내에 회복할 것으로 내다봤다. 정말 그렇게 회복할 것 같아요, 느낌이. 지금 분위기는 좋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이거예요. 어, 앞전에 그 과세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미국 브로커의 범위를 두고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죠. 그게 이제 하원으로 넘어갔는데, 어, 그 하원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변화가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브로커에 대한 어, 정의를 할 것이다 라고 시장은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반영할 거다라고 좀 보고 있는 시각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어제 국내 주식시장이 이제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어, 그 여파가 코인으로 오고 있다라고 보는 의견들도 많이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 외국인들이 주식시장이 하락하는 이유가 외국인들이 이제 주가를 팔아치우고 있죠.
그리고 이제 자산 안, 안전가격인 금으로 이제 돌아왔는데 금 가격도 이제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믿을 만한 건 비트코인이다. 그래서 비트코인으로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그래서 암호화폐 투자 심리 재가열, 비트코인 다음 저항선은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요. 금과 주식에 투자한 투자자들은 울상이지만 가상화폐 시장은 그동안 얼어붙었던 투자 심리를 본격 회복한 모양새다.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에 따르면 암호화폐 대장격인 비트코인이 오천이백육십만 원 수준에 거래되고 있다. 알트코인, 주요 알트코인 가격도 비슷한 추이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같은 기간 도지, 리플, 에이다, 이오스 등의 가격도 급등했다. 어, 그리고 업비트 자체 시장 지수는 이렇다. 이 지수는 오월 구일 어, 보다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뒤 급격히 내려서 하락했는데 이후 서서히 올랐고 이날 오십팔 점 육 퍼센트나 상승했다. 확실히 돈이 들어왔고 많이 상승을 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 지수는 업비트 원화거래 시장에 상장한 모든 가상화폐를 대상으로 산출한다. 암호화폐 전망도 긍정적이다. 페어리드 스트래티지의 케이티 스톡턴, 어, 이름 기네요. 비트코인 가격이 주요 시험대인 삼만 달러 선을 지지한 점, 지난 삼 주 동안 세 단계의 저항선을 모두 돌파한 점 등이 중장기적 모먼, 모먼, 모멘텀 개선을 의미한다. 지금까지 상승에 대한 피로도 없었던 것으로 보여 다음 저항선은 오만 천 달러일 것이라고 밝혔다. 제가 생각에도 한 육천 달러까지는 그냥 갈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이렇듯 지금 여러 개의 주식시장도 봤고 비트코인 현재 시장도 봤고 업비트 자체의 뉴스도 봤고 어, 여러 가지 시장들을 종합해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도 비트코인은 당분간 좀 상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게 오늘 시장을 좀 정리를 하고요. 저는, 어, 좀 이따 오늘의 코인 원픽을 또 뽑는 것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